어, 저희 집에 쿠피를 제가 키우고 있습니다. 팔 년 정도 됐는데 분양을 다섯 번째 하고 있습니다. 작년도에도 한 육십 마리 두 집을 나눠줬는데 한 집은 정말로 잘 키워서 어, 지금 자기도 분양할 때 됐다고 그러는데 한 집은 가니까 한 마리밖에 안 나왔더라고요. 중요한 것은 애정과 정성입니다. 왜 제가 쿠피 얘기를 했냐면은 우리 시서울 낭송회가 이제 제가 맡은 지가 이 년이 좀 넘었어요. 이제는 우리 가족이 이제 정착이 다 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삼십 분 정도, 우리가 전체 보니까 스물다섯 분 정도 되더라고요. 앞으로 삼십 분 정도 될 때까지만 이렇게 우리 가족을 이렇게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우리 시낭송회가 우리 김기 대표님이 얘기했듯이 멋진 옷을 입고 나와서 어, 시의 감동을 날개를 달아주는 것 같이 우리 삶도 똑같이 시낭송회를 통해서 그런 멋진 인생의 날개를 달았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시를 쓰는 시인이지만은 제가 시낭송회를 이렇게 이끌고 있는 이유도 정말로 우리 시낭송가들이 시의 그 날개를 날 때 가슴 뿌듯함을 느껴요. 제 시가 아니라도 아, 그래서 시를 쓰는구나라는 그런 보람을 느낍니다. 오월 달에는 이제 우리 문학기행이 있는데 예산 충남문학관에서 그날 시 낭송 퍼포먼스 이런 행사를 할 거예요, 무대에서. 그래서 정말 우리 시 낭송회, 시서울 낭송회가 이제 전국으로 발돋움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한번 마련하고자 합니다. 그래서, 어, 조금 부족하고 좀 부족하더라도 이해해 주시고, 어, 제가 걸어가는 길에 에, 격려도 해주시고 같이 동참해 주시고 이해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여러분 더 좋은 모습으로 함께 가는 아름다운 동행이, 동행이 되리라 믿습니다. 오늘 시낭송회 잘 듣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